보십시오. 우리 주님께서 오십니다. 구름을 가르고 하늘은 천사의 소리로 울려 퍼지며 바로 그분이 나타나십니다. 십자가에 못 박히셨던 그 손, 세상의 죄를 대신하셨던 어린 양, 이제는 유다 지파의 사자로서 온전한 영광 가운데 나타나십니다. 요한계시록 일 장 칠 절은 이렇게 선포합니다. 보라, 그가 구름을 타고 오시리라. 각 사람의 눈이 그를 볼 것이요, 그를 찌른 자들도 볼 것이며 땅의 모든 족속이 그로 인하여 통곡하리니 그러하리라. 아멘. 이 말씀은 단순히 미래의 이야기로 남아있지 않습니다. 이것은 곧 다가올 현실입니다. 예수님께서 다시 오신다는 약속은 성경에서 가장 확실한 예언 중 하나입니다. 그분의 초림이 하나님의 사랑과 구원의 성취라면 재림은 그분의 정의와 영광의 완성입니다. 믿는 자에게는 소망과 기쁨의 날이 될 것입니다. 하지만 그분을 거절한 자들에게는 두려움과 심판의 날이 될 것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주님께서 십자가에서 찔리셨을 때 그분을 거절한 사람들은 모든 것이 끝났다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의 부활은 그 모든 생각을 뒤집어 놓았습니다. 죽음이 그분을 붙잡지 못했습니다. 죄도 그분을 이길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그분은 다시 오셔서 모든 것을 바로잡으실 것입니다. 그날에 그분을 거부했던 모든 이들은 그분 앞에 서게 될 것입니다. 모든 민족과 족속들이 그분을 보며 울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의 오심은 믿는 자들에게 두려움이 아니라 기쁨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사 장 십육 절 십칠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로 친히 하늘로부터 강림하시리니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살아있는 우리도 그들과 함께 구름 속으로 끌려 올라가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게 하시리라. 그날은 믿는 자들이 주님과 영원히 함께하는 날입니다. 슬픔도 없고 눈물도 없고 오직 기쁨만이 가득한 그날을 기대하십시오. 그러나 이 중요한 질문을 피할 수 없습니다. 당신은 준비되었습니까? 오늘 지금 이 순간 주님께서 오신다면 당신은 기뻐할 것입니까? 아니면 슬퍼할 것입니까? 단순히 입술로만 주님을 고백하는 것이 아니라 마음 깊이 그분을 받아들였습니까? 지금 주님께서 당신을 초대하고 계십니다. 오라고 부르시는 그분의 음성을 들으십시오. 주님의 못 박힌 손은 여전히 열려 있습니다. 죄인을 향한 은혜와 용서, 상한 자를 위한 소망을 지금도 주고 계십니다. 그날은 정해져 있습니다. 그 시각은 하나님의 지혜에 감추어져 있지만 우리는 매 순간 그날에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시간이 지체된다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주님께 나아오는 것은 내일의 일이 아닙니다.
지금 바로 이 순간입니다. 오늘 그분 앞에 무릎을 꿇으십시오. 그분을 주님으로 고백하고 그분의 보혈의 능력을 경험하십시오. 그분이 오실 때 그분은 더 이상 은혜의 구주가 아니라 정의의 심판자로 오실 것입니다. 성령께서 지금 당신의 마음에 감동을 주십니까? 그 부르심에 응답하십시오. 예, 주님, 제가 갑니다. 라고 고백하십시오. 주님께서 약속하신 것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보라, 그가 오십니다. 모든 눈이 그를 볼 것입니다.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